개인의 횡령이더라도 반드시 뒤따를 수밖에 없는 조세포탈 사실을 눈 감으면서 정호영 전 특검의 특수직무유기 사실에 대해 면죄부를 제공한 검찰에겐 치욕의 날로 기억될 겁니다.
예. 120억 원의 다스 비자금, 지난번 이제 정호영 특검 시절에 이거는 이 개인 횡령이다. 경리 직원의 개인 횡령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었죠. 이게 아니다라고 해서 고발을 했고요. 고발 사건을 검찰이 이번에 다시 수사를 했는데 역시 개인 횡령이다라고 하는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정호영 전 특검 무혐의 처분이 됐는데, 자, 바로 이 정호영 전 특검을 고발했던 참여연대 입장 들어봅니다. 참여연대 집행위원장 맡고 있습니다. 김경률 회계사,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검찰의 이건 뭐 중간 수사 결과 발표긴 하지만 어쨌든 정호영 전 특검에 대해서는 최종 무혐의 처분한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총평을 한마디 해주신다면?
저는 오늘 검찰의 오늘 발표가 술은 먹었지만 음주운전이 아니다가 아니라 술을 먹었으므로 음주운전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들렸습니다. 조직적 횡령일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사실들을 열거하면서 따라서 개인의 횡령이고 또한 개인의 횡령이더라도 반드시 뒤따를 수밖에 없는 조세포탈 사실을 눈 감으면서 정호영 전 특검의 특수직무유기 사실에 대해 면죄부를 제공한 검찰에겐 치욕의 날로 기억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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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 검찰의 중간 수사 결과 보고서를 쭉 봤는데 이 다스의 비자금이 이제 세 무더기라고 구분을 해놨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하나가 이제 그 전 특검부터 문제가 된 이 120억이고 또 하나는 회사가 조직적으로 조성한 비자금, 또 하나는 경영진들이 아름아름 조성한 비자금, 뭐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 그러면서 요 문제가 된 120억은 회사 조직적으로 하는 비자금을 관리하던 경리 직원이 비슷한 방식으로 혼자 빼먹은 거다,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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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까?
예, 그렇죠. 이 이제 세 가지로 구분했는데요. 이 세 가지를 구분하는 의미가 없을 정도로 이 셋은 동일한 방법으로 동일하게 이제 그 조직 라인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거든요.
네.
이 셋을 구분할 실익은 전혀 없습니다.
예.
셋은 동일하게 회사가 조직적으로 조성한 비자금입니다.
예. 예. 근데 그걸 왜 이렇게 굳이 뭐는 경리 직원 개인 거 뭐 이렇게 따로따로 나눌 이유가 없다?
그렇죠. 네. 뭐 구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런데 예. 그런데 이제 검찰이나 전 그 특검이 주장하는 바는 그 돈을 이렇게 뭐 수표나 이런 걸로 인출을 해서 개인 계좌로 입금을 하고 자기 개인 자금하고 섞어서 관리하면서 생활비로 썼다.
네.
이런 걸로 보면 개인적인 횡령이다. 이런 결론인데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까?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검찰에서 발표한 내용인데 이 돈이 이제 수표로 쓰였다는 것이 개인 횡령의 어떤 강력한 증거이고 또한 이 조 씨가 그리고 회사의 경영진들이 조 씨 그리고 조 씨의 공범에게 연락을 취한 일이 없다고 하는데요.
예. 예. 예.
전 이런 말씀 한번 드리고 싶어요. 수표로 간 이상은 이 비자금이 수표로 만들어지고 수표로 간 이상은 언제 어느 때고 다스에서는 그리고 다스의 경영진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계좌가 다 드러나죠?
그렇죠.
예.
예. 한번 뭐 이런 비유 한번 해볼까요? 우리 정관용 선생님께서도 은행에 돈을 맡기고 나서는 은행에 전화하지 않잖아요.
네. 예.
돈 어떻게 돼 있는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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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렇게 은행에 공범에게 전화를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개인적 횡령을 입증하는 반증이다. 이건 좀 터무니없는 그런 사실입니다.
아, 아하.
네.
그러니까 수표로 가져가서 자기 계좌에 넣었다는 것 자체가 그건 횡령일 수가 없다. 조직적인 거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표현이 있어서 이렇게 청취자분들, 일반 국민들이 헷갈리실 텐데요.
예.
한번 처음부터 한번 제가 우리 정관용 선생님과 청취자분들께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예.
제가 검은 돈을 만들었습니다.
예.
자, 첫 번째는 제가 선생님께, 우리 정 선생님께 수표로 드렸어요.
예.
그러면 저와 정 선생님은 어떤 관계일까요? 또 제가 정 선생님께 현금을 드렸어요.
예.
둘은 어떤 관계일까요? 제가 우리 정 선생님께 드리려는 질문의 요지는 어떤 경우에 현금이 오가고 어떤 경우에 수표가 오갔냐는 거죠.
예. 예.
수표가 오갔다는 것은 저와 정 선생님은 공범이라는 겁니다. 둘은 공동운명이라는 거죠.
네. 예.
그렇죠. 둘의 관계는 속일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이 다스와 조모 씨와 관계에서 이게 개인적인 횡령이기 위해서는 조모 씨가 회사를 속이기 위한 행동을 해야 되는데 수표로는 속일 수가 없습니다.
어허.
불가능합니다.
예.
개인적인 횡령이기 위해서는 현금으로 빼돌렸어야죠.
예. 예, 예.
즉 제가 드리려는 말씀의 요지는 결정적으로 이게 조직적인 범죄임을 드러내는 수표 발행 사실을 가지고서 이게 지금 개인적 범죄다라고 이 검찰이 둘러댄다라면 이게 누가 믿을 수 있냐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예. 참, 말씀 듣고 보니 그러네요. 근데 검찰은 왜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제 개인적으로는 이것은 정호영 전 특검을 어떤 같은 자기 식구 껴안기식으로 보호하기 위한 아주 어떤 역사적인 패착으로 보여집니다. 이건 누구도 설득할 수 없고 누구도 납득할 수 없는 그런 결정입니다.
예. 예. 그래요. 그런데 어쨌든 오늘 이게 중간 발표라고 요 부분을 발표하면서 계속 수사 중인 사안이 많다.
네. 네.
그 도곡동 땅 판 돈이 어떻게 흘러갔는지도 지금 수사 중이다. 또 비자금도 뭐 그 기자들이 뭐 수백억 되냐 물어보니까 일절 언급은 안 하지만 아무튼 어마어마한 그 비자금을 계속 또 지금 또 추가로 더 있다.
네.
확인하고 있다.
네.
계속 수사 중이다. 자꾸 이제 그런 얘기는 했잖아요.
네네.
그건 뭘 의미하는 겁니까?
사실은 저희가 고발 당시에도 이미 그 다스 내부의 장부를 입수했었고요.
예.
그 이후로도 이제 통장들을 이제 입수해서 살펴봤는데 사실 다스의 비자금 규모라고 하는 것은 100억, 200억, 수백억대 규모가 아닌 계속 어느 곳에서도 발견될 수 있는 그런 사안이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검찰에서 발견한 것들이 뭐 새로운 사실들은 아니고 다만 이제 정호영 전 특검을 이와 같이 보호하면서 이제 MB에 대한 수사는 멈추지 않고 뭐 기소에까지 나아가는데 문제는 없을 거다라는 식으로 국민들에게 살짝 눈 돌리기 식으로 그런 처분으로 보여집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김경률 회계사 보시기에는 이명박 전 대통령 수사는 우리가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아무리 뒤져봐도 정호영 전 특검은 문제가 없더군요.
네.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로군요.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참여연대가 그 고발했던 거는 그냥 이걸로 끝나는 겁니까? 다른 방법이 없나요?
이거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정호영 전 특검의 주장 그리고 오늘 발표된 검찰의 주장을 100% 모두 다 인정하더라도 이 사실 하나는 아직 남습니다.
네. 뭐죠?
뭐냐면 비자금 조성을 어떤 식으로 하였냐면 물건 매입 대금을 이렇게 부풀려서 조성했다고 이제 검찰이 발표하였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렇다면 이로 말미암아서 다스라는 회사의 법인세가 일단 줄었습니다. 법인세를 탈루하였다는 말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예, 이와 같은 횡령으로 말미암아서 조모 씨 개인이 실제적으로 어떤 금전적인 실익을 취했단 말입니다.
네.
그러면 이에 따른 개인 소득세 문제가 발생하고요.
예.
즉 제가 주장하고 싶은 것은 정호영 전 특검 그리고 오늘 검찰의 발표를 모두 다 인정한다 하더라도 딱 하나 남은 사실은 여전히 정호영 전 특검이 조세포탈에 대해서는 눈 감았다.
예.
즉 특수직무유기를 하였다.
네.
이런 사실입니다.
네.
따라서 이 특수직무유기 사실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든 피해가기 힘들다.
어허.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검찰이 정호영 전 특검의 문제뿐 아니라 필요하면 그 조세포탈 등등에 대해서 또 처벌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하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참여연대 집행위원장 김경률 회계사였습니다.
네, 검찰이 다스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것이라는 결론을 내렸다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내용을 이번 주 초에 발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한 검찰은 다스의 새 비자금도 추가로 밝혀냈다라고 하는데요. 120억 원 외에도요, 100억 원대가 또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검찰은 2008년에 수사 과정에서 비자금 120여억 원을 찾아내고도 검찰에 이관, 이첩하지 않은 혐의로 고발된 정호영 전 특검을 불기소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걱정됐던 사안이기도 합니다. 그때 당시 2008년에 120억이 우리가 계속 그 말도 안 된다고 해왔던, 개인 횡령이다.
네, 격리 직원 한 명 횡령이다.
예.
당시에는 그렇게 결론 내렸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그것이 개인 횡령이라고 결론이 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수사하기 전에, 그때 그 검찰 특검과 직간접으로 연결된 검찰들이, 그 당사자들이 지금 여전히 검찰에 있고, 그래서 120억은 털어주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했었던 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예. 그래서 서울중앙지검이 수사하는 거 말고 동부지검이죠. 예.
네, 그렇죠. 120억 원은 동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동부지검에서 수사하는 120억 이 수사가 제대로 되겠는가 이런 우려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이 120억은 개인 경리 직원의 횡령으로 정리되어 가는 모양새예요. 다만 이제 그 외에 다른 100억 원 가까운 비자금을 찾아냈다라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그 120억은 결국 만약 그렇게 결론 난다면 경리 직원이 혼자 먹은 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조세 포탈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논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지금 검찰이 수사하고 또다시 다시 수사해야 한다는 여론이 나올 만큼 희한한 결론이라고 저는 보는데, 아니 경리 직원이 혼자 120억을 먹고 어떻게 그 회사에서 가만히 계속 일을 하고 오히려 아무런 징계도 당하지 않고 잘리지도 않고 말이 됩니까? 예. 말도 안 되는 건데 현재까지는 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으로. 예.
네, 정호영 전 특검의 공소시효가 며칠 안 남았는데요. 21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정호영 특검, 전 특검을 기소를 안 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기소를 안 한다는 얘기는 120억 원이 기소할 내용이 아니었다고 10년 전에 결론을 다시 재추인하는 것밖에 안 되니까 이런 수사 결과가 나오면 제가 보기에는 다 일 잘해놓고 이 부분은 검찰이 역풍을 막을 수도 있다.
네, 개인 횡령이다라는 거죠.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현재까지 이제 나오는 얘기는 그렇습니다. 아직 결론 난 건 아닌데. 자, 예의주시해야 될 사안이다. 120억을 털어줄 수도 있다. 조세 포탈이 되면 이명박 전 대통령 그 건 하나만 가지고도, 예, 몇 년입니까? 10년 이상입니까? 오랫동안 가시거든요. 예. 자,
이 다스의 임직원들이 검찰에 소환되면서 이런 사실들을 줄줄이 털어놨다고 하는데요.
예.
다만 이 기존에 알려졌던 비자금 120억, 네, 이거를 정호영 전 특검이 경리 직원의 개인 횡령으로 몰고 검찰에 이걸 수사를 이첩하지 않았었잖아요.
예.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소하지 않는 쪽으로 방침을 정한 것 같다. 네, 이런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기소하지 않는다?
네.
왜요?
이유는 뭐가 딱히 드러난 건 없는데, 네, 이 부분을 기소하지 않겠다는 방침이라고 하네요.
예.
이 공소시효가 내일 모레라고 해요.
왜요?
이틀밖에 안 남은 건데 이 이틀 안에 빨리 기소를 해야 넘어갈 텐데,
아니죠. 100억 추가된 것도 2007년 그 무렵인가요? 그 이후 무렵인가요? 그 이후는 공소시효가 5년도 남았는데 그 무렵인 것으로.
네, 그 무렵인 것으로, 네, 언론 보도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소하지 않겠다.
네, 그러니까 기소하지 않겠다는 부분은 이 비자금 120억 원을 검찰에 넘기지 않은 부분, 네, 이 부분인 걸로, 네.
예. 예.
그러면은 그 배임 횡령도 기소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아니면 검찰에 알리지 않은 정호영 특검을 기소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정호영 특검을 기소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 검찰에 알리지 않은 그 혐의를 기소하지 않겠다는 거죠.
아, 기소하지 않겠다. 그 내용은 기소하지 않겠다.
네네.
이미 자료는 갔는데 꼭 집어서 얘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는 있다라고 볼 수 있지만 굳이 그걸 범죄 행위로 볼 수는 없다.
네. 근데 사실 그것도 좀 의아한 거죠.
예, 의아한데 어쨌든 뭐 검찰이 제 식구 감싸기다라고 비판하게 되면 할 얘기가 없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너무 깊이 들어간 건가요? 우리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하는데 그냥 이렇게 퉁 짚고 넘어가면. 그렇죠?
뭐 추가로 뒤에서 또 얘기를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안 할 것 같은데.
네.
아, 그 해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실형만 살아야 전과가 아니고 벌금형, 뭐 기타 등등의 법의 처벌을 받은 경우는 다 전과에 포함되는데 지금까지 전과 14범 이명박 씨는 이제 단 몇 주만 지나면, 아니다, 확정 판결까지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어쨌건 전과 20여 범 이상의 기록을 세우게 될 것 같습니다. 뭐 운동하다가 뭐 국가보안법으로 처벌받거나 도로교통법으로 처벌받거나 다 전과예요. 어쨌건 이제 다스 수사팀이 서울 동부지검에 있었는데요. 수사 다 끝났어요 이제. 그래서 서울중앙지검으로 다시 합류합니다. 다 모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이명박의 죄에 대해서 뭐 특활비네, 다스네 이런 것들. 그래서 결국에는 다스 수사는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은 거의 다 마무리됐다라고 보고 측근들이 증언들 다 해버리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오늘 방송하는 오늘 정호영 특검의 수사에 대해서 그 당시에 잘못된 수사는 없었냐. 그래서 정호영 특검 수사를 했는데 이 부분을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어떻게 정확히 표현하면 되겠냐면 정호영 특검이 그것을 인지한 증거가 없다 그래서 무혐의 처분을 했어요.
이것도 말 많을 것 같은데요.
예, 이건 좀 논란의 소지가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현재 검찰에서 정호영 특검이 120억 횡령 문제에 대해서 이 조모 씨가 개인이 횡령한 것으로 판단했고 이것이 실제 주인과 경영진이 횡령에 가담한 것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해줬으면 괜찮아요. 그런데 정호영이라는 그 특검이 잘못한 것을 밝혀낼 수는 없었다. 증거가 없다라고까지만 갔으면 괜찮은데 거기에서 한 발 더 나갔어요. 120억 건은 경리 직원의 개인적인 횡령이 맞다라고 선을 그어버렸어요. 저는 요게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계속 제기하고 있는 의문, 120억 원을 횡령한 직원이 아직도 회사를 다니고 있다. 이걸 어떻게 설명할 거냐 말이죠.
그러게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가 없다라기보다는 특검이 추가 비자금을 인지한 증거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정호영 특검한테 면죄부를 줬다기보다는 정황은 있을 수 있는데 확정돼서 범행으로 볼 만한, 그러니까 일부러 정호영 특검이 이명박의 다스 수사를 할 때 그런 식으로 쉴드용으로 특검을 했다는 증거가 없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고, 마치 그게 정호영 특검이 죄가 없다 이렇게 저는 받아들이고 싶진 않고요. 자, 어쨌건 그렇다. 이 상황이 이렇고.
개인의 횡령이더라도 반드시 따를 수밖에 없는 조세포탈 사실을 눈 감으면서 정호영 전 특검의 특수직무유기 사실에 대해 면죄부를 제공한 검찰에겐 치욕의 날로 기억될 겁니다.
예. 120억 원의 다스 비자금, 지난번 이제 정호영 특검 시절에 이거는 이 개인 횡령이다. 격리 직원의 개인 횡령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었죠. 이게 아니다라고 해서 고발을 했고요. 고발 사건을 검찰이 이번에 다시 수사를 했는데 역시 개인 횡령이다라고 하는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정호영 전 특검 무혐의 처분이 됐는데, 자, 바로 이 정호영 전 특검을 고발했던 참여연대 입장 들어봅니다. 참여연대 집행위원장 맡고 있습니다. 김경률 회계사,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검찰의 이건 뭐 중간 수사 결과 발표긴 하지만 어쨌든 정호영 전 특검에 대해서는 최종 무혐의 처분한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총평을 한마디 해주신다면?
저는 오늘 검찰의 오늘 발표가 수인데요.
예.
저는 이런 말씀 한번 드리고 싶어요. 수표로 간 이상은 이 비자금이 수표로 만들어지고 수표로 간 이상은 언제 어느 때고 다스에서는 그리고 다스의 경영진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계좌가 다 드러나죠?
그렇죠.
예.
예. 한번 뭐 이런 비유 한번 해볼까요? 우리 정관용 선생님께서도 은행에 돈을 맡기고 나서는 은행에 전화하지 않잖아요.
네. 예.
돈 어떻게 돼 있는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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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렇게 은행에 공범에게 전화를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개인적 횡령을 입증하는 반증이다. 이건 좀 터무니없는 그런 사실입니다.
아, 아하.
네.
그러니까 수표로 가져가서 자기 계좌에 넣었다는 것 자체가 그건 횡령일 수가 없다. 조직적인 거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표현이 있어서 이렇게 청취자분들, 일반 국민들이 헷갈리실 텐데요.
예.
한번 처음부터 한번 제가 우리 정관용 선생님과 청취자분들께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예.
제가 검은 돈을 만들었습니다.
예.
자, 첫 번째는 제가 선생님께, 우리 정 선생님께 수표로 드렸어요.
예.
술은 먹었지만 음주운전이 아니다가 아니라 술을 먹었으므로 음주운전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들렸습니다.
하.
조직적 횡령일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사실들을 열거하면서 따라서 개인의 횡령이고 또한 개인의 횡령이더라도 반드시 따를 수밖에 없는 조세포탈 사실을 눈 감으면서 정호영 전 특검의 특수직무유기 사실에 대해 면죄부를 제공한 검찰에겐 치욕의 날로 기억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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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그 검찰의 중간 수사 결과 보고서를 쭉 봤는데 이 다스의 비자금이 이제 세 무더기라고 구분을 해놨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하나가 이제 그 전 특검부터 문제가 된 게 120억이고 또 하나는 회사가 조직적으로 조성한 비자금, 또 하나는 경영진들이 아름아름 조성한 비자금 뭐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 그러면서 요 문제가 된 120억은 회사 조직적으로 하는 비자금을 관리하던 경리 직원이 비슷한 방식으로 혼자 빼먹은 거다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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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까?
예, 그렇죠. 이 이제 세 가지로 구분했는데요. 이 세 가지, 그러면 저와 정 선생님은 어떤 갈등일까요?
네.
또 제가 정 선생님께 현금을 드렸어요.
예.
둘은 어떤 관계일까요? 제가 우리 정 선생님께 드리려는 질문의 요지는 어떤 경우에 현금이 오가고 어떤 경우에 수표가 오갔냐는 거죠.
예. 예.
수표가 오갔다는 것은 저와 정 선생님은 공범이라는 겁니다. 둘은 공동운명이라는 거죠.
네. 예.
그렇죠. 둘의 관계는 속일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이 다스와 조모 씨와 관계에서 이게 개인적인 횡령이기 위해서는 조모 씨가 회사를 속이기 위한 행동을 해야 되는데 수표로는 속일 수가 없습니다.
어허.
불가능합니다.
예.
개인적인 횡령이기 위해서는 현금으로 빼돌렸어야죠.
예. 예, 예.
즉 제가 드리려는 말씀의 요지는 결정적으로 이게 조직적인 범죄임을 드러내는 수표 발행 사실을 가지고서 이게 지금 개인적 범죄다라고 이 검찰이 둘러댄다라면 이게 누가 믿을 수 있냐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예. 참, 말씀 듣고 보니 그러네요. 근데 검찰은 왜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고 생각하세요?
이를 구분하는 의미가 없을 정도로 이 셋은 동일한 방법으로 동일하게 이제 그 조직 라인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거든요. 이 셋을 구분할 실익은 전혀 없습니다.
예.
셋은 동일하게 회사가 조직적으로 조성한 비자금입니다.
예. 예. 근데 그걸 왜 이렇게 굳이 뭐는 경리 직원 개인 거 뭐 이렇게 따로따로 나눌 이유가 없다?
그렇죠. 네. 뭐 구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런데 예. 그런데 이제 검찰이나 전 그 특검이 주장하는 바는 그 돈을 이렇게 뭐 수표나 이런 걸로 인출을 해서 개인 계좌로 입금을 하고 자기 개인 자금하고 섞어서 관리하면서 생활비로 썼다.
네.
이런 걸로 보면 개인적인 횡령이다. 이런 결론인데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까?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검찰에서 발표한 내용인데 이 돈이 이제 수표로 쓰였다는 것이 개인 횡령의 어떤 강력한 증거이고 또한 이 조 씨가 그리고 회사의 경영진들이 조 씨 그리고 조 씨의 공범에게 연락을 취한 일이 없다고 하는.
예. 예.